여러분들, 이번에는 어, 두 번째 공포사연 읽어드리도록 하죠. 근데 소리는 좀 줄여야겠다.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 무서운 사람은 불이익은, 무서운 사람이 보는 불이익은 절대 책임지지 않습니다. 오리고기 일 일 무료 초대권. 대강 보아서는 무료 오리고기 일 일을 시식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쿠폰 같지만 이상한 느낌이 나지 않아? 이, 조, 이 초대권에 태클 걸 거, 없, 태클 걸 것이 너무 많아. 우선 첫 번째, 초대권을 소지 시 타, 차량 탑승 시만 무료. 한마디로 자기 자동차나 걸어서 오리고기를 제공하는 시가, 시장은 식당으로 가지 않고 오로지 차량 탑승 시에만 무료로 해준다는 이야기. 그리고 두 번째, 안전운행상 노약자, 어린이, 남자는 동반이 불가능하다. 그리고 이 초대권은 약속 장소로 가면 인신매매에 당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전체 인원이 열 명 이하일 때는 출발을 하지 못한다. 왜지? 손님이 많으면 좋은 거 아니야? 어, 비가 와도 꼭 출발하고. 있을 수 없는 목의 각도. 이 사진, 이 위에는 목이 꺾여 있는 사람의 사진이 있습니다. 실제로 찍힌 것이고요. 어떤 심령현상 연구가에 의하면 이 사람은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다. 목매달은 죽은 귀신이다. 라고 말할 때 에오에서 꽤나 알려진 사진. 하지만 이 사진에는 조작으로 판명나게 되는데 판명나게 됐대요. 이 사진, 이 사진은 일본 후지티비에 방영한 커다란 주사위를 던져 물체를 맞추고 피부를, 어, 정한 주제를 맞추고 정하는 형식의 프로그램이었는데 박수를 치며 호응하던 관객 중에 기울어진 여성 방객, 방청객의 모습이 캡처하여 목의 각도, 피부색, 피부를 조작하여 괴기스러운 표정으로 만든 것. 한마디로 이 사진은 진실은 조작, 조작한 것이라고 판명났고, 이 사진에 나오는 여성은 사진 유포자로 고소 소식이 없다고 한다. 사고. <gasps> 내가 지금 영상 하나 봤습니다. 어떻게 보이세요? 어떤 한 남성이 미끄러져 부딪히는 걸로 보이는데 당, 상당히 아플 것 같고 죽지 않겠지만 이 사진에 나오는 백 퍼센트 즉사했다. 이 사진이 어떻냐면요. 스키장 있죠. 스키장 그 언덕에서 굴러 떨어져서 아래에 있는 콘크리트 벽에 완전 세게 부딪혀서 즉사했다고 봅니다. 높이는 약 아파트 십오 층 높이였죠. 약 십오 층 높이에서 스키 타는 스키장에서 약 아파트 십오 층 높이에서 이렇게 굴러 떨어져서 스키는 없이 맨몸으로 굴러 떨어져서 앞에 있는 콘크리트 벽에 세게 부딪혔습니다. 헉! 어? 아니네. 스키장이 아니었어. 댐이었어. 남성이 미끄러진 곳은 바로 후버댐의 엄청난 높이, 보기만 해도 무서울 것 같은 댐에서 댐이요, 댐. 강에, 그 강, 댐 있잖아요. 강에 있는 댐. 그 댐. 댐에서 사람이 떨어졌대요. 실제로 영상에 나오는 것은 아, 약간의 마찰만 있을 뻔이지 수직 낙하라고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댐이 아주 살짝만 기울어져 있고 그냥 아예 수직이나 다름없습니다. 여기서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진이 또 있는데 복도 위의 여자 주르륵이, 주르륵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업로더가 아무런 설명 없이 이 사진만 덩그러니 올려놓은 사진이 논란이 됐던 사진입니다. 복도에는 한 여자가 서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뭔가 이상하지 않은가요? 사진을 확대해 보았는데 다리 위치가 이상해요. 지금 딱 보시면은 사람 다리는 원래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몸통, 몸통이 있는데 바로 아래에 이렇게 다리가 있어야 하는데 몸통이 있고 그 오른쪽으로 다리가 기울어져 그대로 직선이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이 어긋나 있어요. 다리하고 몸, 어, 다리하고 몸의 위치가 어긋나 있습니다. 한마디로 몸통은 왼쪽에 있는데 다리는 오른쪽에 덩그러니 서 있습니다. 또한 사진의 그림자, 빛의 각도를 봤을 때는 합성된 사진이라고 보기도 아주 힘듭니다. 이 사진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이 사진의 현실은 어떤 사람이 연출한 것. 더 세부적으로 말하자면 이 사진은 영화 링에도 보고한 연, 보고 연출한 사진이며 영화 링에도 나온 사진이랍니다. 사진을 찍힌 장소는 핀란드의 본인이 아니게 다니고 있는 학교라고 한다고 하고요. 사진 쪽에 십사, 십일은 날짜가 아니라 즉 오후 두 시, 열한 시, 아니 오후 두 시 십일 분, 그리고 사진 속에 나오는 인물은 실제 자기 친구라고 했대요. 현재는 만나지 않고 있고 여자가 아니라 남자라고 합니다. 사람이 무조건 꿈, 꾸는 꿈. 하지만 이 꿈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같은 걸 본다고 합니다. 실제로 전 세계 사람들이 이 사람의 얼굴을 보는데 우리는 이 사람을 디스맨이라 부릅니다. 디스맨이라 부른대요. 디스맨은 여러 곳에 퍼진, 퍼져 서프라이즈에도 소개가 되었답니다. 많은 사람의 증언으로는 꿈속에서 사진 속 사람이 나를 칼로 찢겨 죽였다. 그리고 나는 꿈에서 깨어났다. 그리고 루시드름, 유, 루시, 루시드 드림을 하던 도중 자신의 생각대로 되지 않는 사람이 있었는데 사진 속에 나오는 사람과 일치하다는 등 많은 증언을 했다. 심리학자들은 이 남자를 세계적으로 수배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디스맨의 현실은 바로 디스맨을 목격한 사람들의 제보를 받고 있는 공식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디스맨에 대한 괴담은 이천구 년 시월 십삼일에 사진과 함께 유혹 전신과 사례를 들여 먼저 처음으로 퍼지게 되었으며 현재 세계 인터넷 언론 매체 등 여러 곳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는데 위에 공식 사이트는 도배인이 확실할 듯이 이천팔 년 일월 이십오일이라는 것을 처음 괴담으로 퍼지게 난 뒤 그 괴담을 뒷받침하는 여러 사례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 사례를 바탕으로 한 사이트가 만들어지고 그 괴담에 관한 이 이야기를 나오게 될 수 있었습니다. 어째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도배, 도메인인 만든 장본인 안드라, 안드레아 나탈라는 이름을 가진 이탈리아인에서 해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로마에서 태어난 안드레아 나탈라는 각종 영화를 제작하게 대한 마케팅 제, 마케팅 캠페인 사이트의 이름 그대로 게릴라 마케팅이라는 관련 일을 하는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이며 사회학자 기구인데 본인이 일부러 했지 않았는지 아니면은 실수였는지 몰라도 도메인 등록 시 연 칠 달러를 추가 요금으로 도메인 등록인 정보를 감추고, 장, 감추기를 실시, 설정하지 않아 본인의 업적이 될 거라는 게릴라 마케팅의 디스, 디스맨 프로젝트를 차지를 되었습니다. 결국 한 마케팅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정신과 디렉터의 정신과 의사의 정신과 의사를 끌어 쓴 괴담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언어로 된 디스, 디스맨 몽타주와 함께 올라오게 됐대요. 그리고 디스맨 프로젝트로 인해 솜씨 좋은 마케팅, 어머, 마케팅, 마케팅을 유명세를 얻게 된 디스맨은 실제로 꿈에서 디스맨을 보게 되는데 무의식 현상이 일어나 디스맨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처럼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나 여기서 무서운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저도 어렸을 때 칼로 찔러서 죽는 꿈을 한번 꿔봤습니다. 물론 외국인이었죠. 디스맨 같이 생긴. 물론 저도 칼에 찔려서 죽는 꿈을 한번 꿔봤습니다. 어릴 때. 그때는 이천구 년이 되지도 않았고 이천구 년이 되었을 해입니다. 제가 일곱 살쯤이었겠죠, 그때는. 그럼 이천구 년이에요. 찹쌀떡. 한 사이트에서 찹쌀떡이라는 제목과 함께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마치 살, 찹쌀떡 같은 모양을 한 것은 눈, 코, 입이 붙여져 있는데 그의 작성, 작성자는 찹쌀떡에서 팥이 터져나왔고 마냥 웃고 있었다. 그러다가 어느 댓글을 한 사람은 어느 댓글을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댓글이 한 사람이 한 말이 이거는 시체의 사진이다 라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애기의 사진입니다. 애기인데 피눈물을 흘리고 코피가 흐르고 씩 웃고 얼굴이 하얗게 뭔가 발라져 있어요. 그리고 입에서도 막 피가 흐르고.
그리고 이 사진은 아기의 시체 사진이다. 엽기 찹쌀떡 사진이다. 이렇게 두 파로 나누어 싸우게 되었대요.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진실 예상과 다르게 빠르게 알 수 있었대요. 이 사진의 원본 사진은 올라오게 되었대요. 이 사진의 원본 사진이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원본 사진은 사실 아기의 시체 사진을 놓고 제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논란이 된 찹쌀떡이라는 이 게시글을 한 유저는 눈, 코, 입 합성을 해서 인터넷에 유포시킨 것이었습니다. 일단 위에 있는 사진은 눈을 뜨고 씩 웃고 이렇게 피를 흘리고 있는데 아래에 있는 사진은 어떤 아기가 눈을 감고 입을 다문 채 죽어있은 사진입니다. 죽어있는 사진이었습니다. 이것은. 하, 일단 브금을 끌게요. 한 아이가 죽어있는 사진을 찹쌀떡같이 생겼다고 찹쌀떡이, 찹쌀떡이라며 유포한 사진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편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연예인 이다인의 괴담. 이다인은 무명 시절 때 한 팬으로부터 사팔육이라는 숫자와 함께 응원 메시지를 받았대요. 당시 유명하지가 않아서 그런 문자에 큰한, 큰 힘이 되었고 그 팬에 감사하였고, 하지만 초기 팬심이 사라지지 않고 점점 문자 내용이 이상해져만 갔는데 옆에 있는 남자 누구야? 번호를 바꾼 거 축하해 등 서적이 내용까지 일일이 다 적어서 보냈다고 합니다. 그는 무서워져 이다인은 그날 일찍 일을 끝내고 집에 왔는데 그 팬이 문자와 함께 영상을 메시지가 와 있었대요. 보기 두려웠지만 결국 용기 내어 보게 되었는데 소름 끼치는 공포로 인해 몸이 굳어졌다고 했, 했습니다. 그, 그 이유는 영상 속에 삐로 분장을 한 남자가 빙글빙글 돌면서 춤을 추고 있었대요. 더욱 소름 끼쳤던 건 이 남자가 춤추고 있는 곳은 바로 이다인의 본집 베란다.
소인 댄스. 구글 금지된 검색어 중 하나인 구글에서 금지된 검색 중, 검색어 중에 하나인 소인 댄스. 영상을 보면 여장을 한 남, 여장을 한 사람이 춤을 추고 있는데 어디가 몸, 어디가 몸이 이상한 건지 춤을 추는 모습이 상당히 괴기하다. 아무런 표정을 짓지 않고 그저 절뚝거리며 춤을 추고 있는데 이 사진의 동영상은 저주받은 동영상이라고 하여 금지된 검색어로 오르게 되었는데 이 동영상의 진실은 무엇일까? 아이고 또 죄송합니다. 영상 속 주인은 바로 존 바리어머라는 남자였고 태어날 때부터 소아마비를 앓고 있어, 앓고 있었다고 알려집니다. 그런 그를 양부모로 그리웠을 때 여장을 시키고 성희롱을 일삼하게 되었는데 부모들이 미쳤네. 양부모, 양부모는 입양한 부모입니다. 이 아이를 입양한 부모입니다. 이 남자아이를 여장을 시키고 성희롱을 일처럼 삼아 했답니다. 이러한 환경 때문인지 그는 커서도 여자 복장의 도, 독착자가 된다는 이유로 그는 유명해지고 유명해지고 싶어서 여장 가수로서 여러 무대에 서게 되고 게이들과 트랜, 트랜스젠더로부터 추앙을, 추앙을 받게 되며 그는 영화에도 종종 출연하여 마릴린 맨슨 무대, 마릴린 맨슨의 무비에도 카메오로 출연하게 되었다. 의문의 습격. 이 미스테리한 사건은 아닌가? 이 사진은 희생된 아홉 명의 묘비다. 묘미, 묘미, 묘비, 묘비, 묘비. 그 무덤, 무덤 사진, 무덤 사진 말하는 겁니다. 도착 후 자신이 머무를 캠프를 차리기 위해 한 명은 마을에 남고 나머지 아홉 명은 탐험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이월 이십일일 되도, 되어도 돌아오지 않는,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구조대가 파견되는데 구조대가 발견한 것은 찢겨진 텐트와 옷, 그리고 어디론가 뛰쳐나간 흔적이었다. 하지만 이 사건에서는 많은 의문점이 있었는데 그중 하나는 찢겨진 텐트, 이상하게도 안에서 밖으로 찢겨진 상태였다. 그러니까 텐트 안에서 바깥으로 찢어진 상태였대요. 텐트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부터 구도, 구도대, 구조대는 다섯 구의 시신을 찾게 되었는데, 여기서 구는 시체를 말할 때 구라고 합니다. 명이 아니라 구로 합니다. 시체를 찾을 수 있었는데 모두 저체온증으로 사망했다는 걸 발견하게 되었다. 이후 두 달 뒤 나머지 네 명은 네 명의 시체도 발견되었는데 그 모습은 굉장히 끔찍하였다. 여기서부터 이 사건은 의문 속으로 빠져, 빠져들게 된다. 네 명 중 두 명은 머리가 골, 머리, 머리 골절과 갈비뼈 골절을 입었으며 한 명은 다른 곳은 멀쩡했지만 혀만, 혀, 혀만 마치 칼로 찌른 것처럼 되어 있었다. 결국 더욱더 미스테리하게 된 건 아래와 같았다. 첫 번째, 산속에서 아홉 명 이외 인간이 출입한 기록은 없었다. 두 번째, 아홉 명 모두 무언가에 쫓기다 여섯 명은 저체온증, 세 명은 공격을 받았는데 특히 두 명은 마치 자동차가 들이박은 것과 같이 물리적 피해를 입었다. 세 번째는 텐트가 안에서 밖으로 찢겨져 있었다. 네 번째로 첫 목격자인 의하면, 그 사람에 의하면 그들은 피부가 오렌지색으로 머리가 하얗게 변색되어 있었다고 했다. 마지막으로 남겨진 그들의 옷에서 평소에 다섯 배에서 일곱 배 높은 방사능이 검출되었다. 대체 이들은 무엇에 습격을 받은 것일까? 기타 소리로부터 이끌어온 귀신. 동영상은 평범한 영, 평범하게 연주를 하고 있는 남자를 중심으로 찍은 동영상이다. 이상한 형체가 나타났다. 하지만, 하지만 이상한 형체가 나타났대요. 하지만 이 이상한 형체는 대략 키가 백구십 정도 되어야만 구연히 볼 수 있는 위치인데 전혀 그렇다고 할 수 없다. 대체 찍힌 건 무엇일까? 귀신. 춤추고 있는 아이돌의 사진. 하지만 이상한 것이 찍혔다고 한다. 안 보이니까? 안 보이나요? 색 반전을 보도록 하겠다. 어! 헐. 상단 오른쪽에 이상한 형체가 찍혀있다. 소품이라고 하기엔 너무 자연스러운 위치에 있는 걸 볼 수 있었다. 한 네티즌 인용을 한 예전 전문가 티비에서 말하길 색 반전을 해도 이상한 형체가 남아있다고 하여 심령 사진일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 과연 이 사진은 심령 사진일까?
그리고 이거는 버려진 컴퓨터 사진에 있던 동영상. 글을 작성, 글을 작성한 사람은 미국에 살고 있는 남성이었는데 여자친구를 기다리며 창문을 바라보고 있다가 우연히 쓰레기가, 쓰레기, 쓰레기장에 버려져 있던 한 컴퓨, 한 컴퓨터를 발견하게 되었다. 여자친구가 도착하고 차에 타려던 작성자가 친구 한 놈을 컴퓨터가 필요한 것으로 생각이 나서 모니터는 버려두고 본체만 트렁크에 실어 가져오게 된다. 그날 밤 남자는 컴퓨터 본체를 집으로 가져와 분해하기 전에 모니터를 연결해보니 놀랍게도 잘 작동이 되었다. 남자는 전 주인의 숨겨놓은 비밀자료 같은 게 있지 않나 하드를 뒤져보았는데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다. 뭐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영상 파일을 검색해보니 한 개의 영상이 검색되었는데 폴더 안에 숨겨져 있었다. 어떤 폴더 안에 숨겨져 있었대요. 그 영상이. 남자는 수상한 그 동영상을 재생해봤는데 거기엔 이상한 영상이 담겨져 있었다. 영상 속에는 한 여자가 의자에 앉아있고 누군가 인터뷰하는 형식, 형식이었는데 하지만 영상 속의 오디오는 최악 상황이었고 그 여자 목소리는 잡음 때문에 도저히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그녀는 질문에 답하며 굉장히 괴로워 보였는데 십오 분이 지나자 발작을 일으키며 흐느끼게 되었다. 영상을 보던 남자가 유일하게 입모양을 알 수 있었던 단어는 피부라는 단어로 여자는 영상 내내 자신, 영상 내내 실제로 자신 팔을 피, 자신의 팔에 피부를 잡아뜯는 등 이상한 영상을 계속, 이상한 짓을 계속 반복하였다. 그러던 중 동영상을 갑자기 검은 화면으로 바뀌게 되고 이 분 뒤 다른 장면이 나오게 됐는데 영상 속에는 기차길을 따라 숲속을 향하는 한 쌍의 다리가 보인, 한 쌍의 다리가 보인다. 이때 그 남자의 심장은 크게 요동치는데 왜냐하면 영상 속에 나온 기찻길은 자신의 집과 불과 몇 마디 떨어져 있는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확인해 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작성자는 친구와 함께 그 장소로 가기는 했으나 당일날 친구가 약속 장소에 못 나오게 되어 혼자 영상을 찍은 장소로 가게 되었다. 과연 영상 속의 걸음은 어디로 향한 것일까?
빽빽한 숲속길을 따라서 도착한 곳에선 아무 매우 낡아 보이는 집 한 채가 있었는데 외관상으로 보면은 그곳은 몇십 년 지나 아무도 살지 않은 것 같았다. 사람이 살 수 있는 곳도 아니었던 것 같다. 일단 사진 몇 장을 찍은 뒤 두려움을 뒤로 한 채 용기를 내어 그 집으로 들어갔다. 집에 들어선 순간 눈에 띄는 게 여러 개 있었다. 일 층에 지하실과 연결되는 듯한 낡은 문. 집에는 어울리지 않게 너무나 새 거였고 유일하게 잠긴 문이었다. 그리고 이 층에 올라가자 화장실이 보였는데 거울과 욕조는 먼지는 겨우 거울과 욕조의 먼지는 깨끗이 닦여 있었고 물기가 아직 남아 있는 비닐 방수포도 보였다. 그 순간 무언가 무언가 무슨 소리 무언가 낑낑대는 소리가 들렸고 작성자는 미친 듯이 집을 빠져나와 도망쳤다. 반쯤 돌아와서 생각해보니 어쩌면 수도 파이프가 늘어난 소리였던 것 같다. 근데 하지만 숲속에 버려진 집에서 어째서 수도 소리가 나는 걸까? 한 유저가 이 글을 해석해보았는데 어떤 한 사람이 그 아까 알아들을 수 없었던 그 영상을 해석해보았는데 우연히 영상을 보게 되어, 되면 한 변에 쭉 이어져 있는 것 같이 찍혀 있는 것 같아 보였지만 사실은 나누어 찍은 영상을 하나로 합친 것이다. 왜냐하면 중간에 여자가 입고 있는 옷이 바뀌기 때문이다. 자세히 보면은 영상을 일 분 오십 초경 분명 자신의 팔은 오른쪽이었는데 영상이 끝나기 전 이 초 전 여자의 오른팔이 없어진 것을 볼 수가 있다. 이 영상 말고도 몇 개 영상이 더 있는데 한 번이라고 쓰기에는 영상의 초반 육 초 정도에 이 영상은 저작권법에 위배되지 않았음을 알립니다 라는 문구가 나온다. 하지만 이 영상이 어느 정도는 사람들, 어느 정도의 사람들은 개인 소유물을, 개인 소유물의 비디오 카메라를 찍는 뜬금없이 저작 등 자막이 왜 나오냐 의문에 품게 된다. 결국 이 동영상은 개인 소유 영상이 아니라 스너프림 프림, 프릴름이 유명, 유행했을 때 촬영한 영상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하게 된다. 또한 이 영상에서 시작될 때 어떤 문구가 보이는데 이 뜻은 신체 절단 애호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한마디로 이 동영상은 스너플림름이라는 영상이고 저 여자는 인터뷰라는 명목 속에 속아서 집에 들어왔다가 촬영 중인 자신을 죽일 거라는 이야기를 듣고 통곡하게 된 것이라 생각하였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인터뷰라는 말을 속아 집에 들어왔다가 촬영 중에 자신을 죽일 거라는 이야기를 듣고 통곡하게 됐다. 막 울면, 울면서 안 돼, 안 돼 막 이러는 거, 이러는 것을 말합니다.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만약에 이런 영상들을 좀 더 보시고 계시, 좀 더 보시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러브티비 유튜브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